Subscribe me.
이불을 덮어요. 토토, 이제 잘 시간이야.
네.
양치하자, 이리 온.
치카치카?
그래, 치카치카.
토토 치카치카 좋아요.
자, 어디 보자. 아, 하세요.
아, 치카치카, 푸카푸카.
옳지, 옳지. 자, 이제 세수도 하고.
싫어요.
양치하고 세수도 해야지. 자, 어서.
네. 세수.
아이고, 잘했어요.
우와, 잘하네.
이제 잠옷으로 갈아입고, 짠! 토토가 좋아하는 고릴라 잠옷.
<laughs> 고릴라다.
이제 누워서 이불 덮고.
아, 싫어요. 아, 싫어요.
아니, 이 녀석이 이불은 꼭 덮고 자야지.
아, 싫어요.
이불 안 덮고 자면 추워서 에치 감기 걸린다고. 그럼 병원에도 가야 하는데.
병원? 아, 싫어요.
자, 그럼 배만 덮자, 이렇게. 이 그 녀석. 토토는 이불 덮기가 싫은가 봐요.
네, 싫어요.
그치만 이불을 덮지 않으면 엄마 말씀처럼 감기에 걸릴지도 몰라요.
감기?
네, 화면을 보세요. 거봐, 토토. 엄마가 이불을 잘 덮고 자야 된다고 했잖아. 병원에 가야겠다.
으아! 병원 싫어요!
병원 가기 싫죠?
네.
게다가 다른 친구들을 좀 보세요.
모모, 잘 자렴.
네.
모모도 이불을 잘 덮고 자네요. 보세요. 다람쥐 친구도 낙엽 이불을 잘 덮고 있어요. 토끼도 풀잎 이불을 잘 덮고 자는군요.
아플 이불?
네.
토토 이불 덮어요.
좋아요.
잘 자, 토끼야, 다람쥐야.
어머, 우리 토토 이불 잘 덮었네.
네, 덮어요.
아이고, 녀석. 잘 자, 토토.
안녕히 주무세요.
그래. 이제 토토는 잠잘 때 이불을 잘 덮기로 했대요. 발로 차거나 밀어내지 않고 말이에요. 여러분도 잘할 수 있겠죠? 모두 잘 자요. 안녕히 주무세요.